The winner takes it all.
문제일 듯한데요.
네. 아무래도 치킨 룰이기 때문에 가운데 과감하게
어, 이건
오.
지르는 팀들이 많거든요.
확인. 음.
자, 롱스커 보여주나요?
안 뺍니다.
롱스커.
하지만 플래시도 만만치 않은데.
자, 뒤쪽에서 때려주고 그걸 이용해서 자, 뒤에서 안전하게 수류탄으로.
네. 음.
던져놓고 빠지는데요.
와, 이거 와, 움직여서 맞았어요.
예측. 와. 신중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상대편을 낚아채는 모습도 굉장히 많았는데 이요.
오, 넘어갔죠 저거는.
어,
네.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못 살, 예.
누가 쳐주지 않으면.
어, 정면 너무 순진한데요.
어, 아.
너무 순진한데요. 네.
네, 그것에 대해서 좀 신경을 쓰는 모습도 보여줘야 될
어?
자, 버투스프로 특유의 찌르기.
것 같고.
들어왔습니다.
자, 티원도 한번 수류탄 던지면서 재미 좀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근데 신임제가 일어났네요.
어, 드디어.
신임제가 일어나서 버투스 프로를 잡았고요.
코앞에! 아, 시리지? 아, 기절이에요.
아, 결국.
네. 그래서 저는 <laughs> 네, 어, 버투스 프로 전멸!
오우!
최대한 여기서 이득을 보고 숫자를 줄여가면서 뒤에를 깔끔하게 정리를 하면서 앞을 봐야 되거든요.
수탄이 와!
아하, 히카리!
오, 히카리.
아프리카 프릭스가 페트리코 로드만 정리하게 되면 계단 지역을 먹을 수 있거든요. 여기가 계단인데,
그러니까 오스가 끝까지 추격하지는 않았거든요.
오, 펑펑펑 터지면서.
어?
네.
오스가 약간 도와줍니다.
클리어를 해준 느낌이죠? 제가 보기엔 꽤 좋습니다. 이게 지금 계단 라인을 넘어가진 않고 있거든요. 지금 당장은.
네, 오!
그러니까 오스부터 차분하게 정리를 하자 이런 판단이에요.
그렇죠. 메타게이밍과 양각인 그런 포지션이라서 오스를 좀 압박해주는 데만 그치면 우리 전력 유지하면서 충분히 아래쪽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판단, 확신이 생겼습니다.
네. 그렇죠. 우, 우리 손에 피를 덜 묻히고
아프리카 프릭스.
네.
오스를 정리하는 게 가장 효율적인 선택이다. 그리고 소닉스까지 와서 메타를 쳐주면 아프리카 프릭스가 thank you죠.
아, thank you죠. 네, thank
이거
이거
you.
괜찮은데요, 아프리카.
이거 진짜 구도가 좀 괜찮은데요.
자, 와.
이거 정말 꽤 괜찮습니다. 이 정도 흐름이면.
자기장만.
몰아내고 있고요. 지금
네.
자, 자기장.
연막탄 꺼지게 되면은 아프리카 프릭스가 다 쏠 수 있고요.
아, 아 자기장이 조금 외면하긴 하는데
자기장을 위쪽.
음.
그럼 이건 티원이 좀 이용해야 되겠죠?
아랫라인 타고 다시 한번 내려가서 아 근데 이게 연막탄이나 그런 거 충분히 오 그래도 이런 이런 해도
야.
아카드가
힘이 있네요.
어,
도착하면 빠져나가는 장면이 계속 나오는데요.
예.
그래도 도로 쪽에 경사를 이용해서 infantry만 잘 정리하게 되면 아직 전력을 유지할 수 있는 포인트는 남아있지 않나 싶어요.
그렇죠. 아프리카 입장에서는 이걸 빨리 정리하고 가야지 앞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판단으로 지금 교전하는 거예요.
자, 소파 있는
예.
진입전!
방이에요. 조심해야 돼요, 이거.
주고 받았고요.
네.
자, 아카드가 살짝 누웠습니다. 이제이의 멋진 백업. 뒤쪽으로 살짝 빠집니다. 이제이 대기.
오, 예. 한샷 지금.
들어가나요?
들어가면서 이거 같이 아!
아! 롱스커의 수류탄!
아, 롱스커 수류탄이 아 이게 매섭게 들어왔네요.
아, 순식간에 이거 한 명밖에 남지 않았어요.
아 이게 이제이가 아!
화염병 뿌려주면서 아
아,
아, 이렇게 가네요.
롱스터 수류탄이 진짜.
그러니까 이쪽은 계속 싸울 수밖에 없어요.
자, T one 댕채!
이동하다가 잡았고요.
댕채! 좋아요! 하나 더?
자,
아, 인펜트리를 막아서야 되는데 예.
자 그리고 다시 한번 템바 쪽에는 자기장이 걸렸고요.
근데 둘 중에 한 팀을 노린다면 말씀하신 대로 인펜트리인데 이런 거.
그렇습니다.
메타를 빨리 정리하긴 했습니다.
예, 오히려 네, 티원은 오히려 지금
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누웠어요?
아, 이게 기절을 안 하네요!
인펜트리를 밀어야 돼요. 인펜트리를 밀어서 왼쪽 아, 아래쪽 단차를 다 사용해야 되는데
네.
맞습니다.
지금 타이밍 왔어요. 티원은 지금 에더가 에더랑 스타로드가 뒤에
화염병!
화염병!
있는데 지금 같이 뭉쳐줘야 되거든요.
기절이죠?
네.
좋아요!
그 생각이에요.
어?
그렇죠.
어?
점자기장 주도권은 쥐기 쉽지 않겠지만 전투를 최대한 늦게
수류탄으로 여기를! 여기를!
어, 불 붙었어요!
하자!
불 붙었어요!
이거만 터지죠?
불 붙었어요!
터질 수 있어요!
화염병까지 콤보로! 와!
오!
자,
에더!
에더!
근데 티원 여기서 흥이 나가지고 더 가면 안 돼요.
와!
에더가 지금 몇 명?
전멸, 전멸, 전멸!
천천히 가야 돼요.
데미지를 바노티가 계속 봅니다. 푸치우가 지금 수류탄을 들고 있어요.
이
어디로 오나요?
아,
정도면 운신의 폭이 그렇게 좁은 건 아니거든요.
네.
예, 왼쪽으로 조금만 더 이동할 수 있으면 전체적으로.
아,
예.
됐어요!
잡혔어요.
됐죠.
근데 누린즈의 위치가 굉장히
자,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한쪽으로 힘 실어야 돼요.
위협적입니다. 누린즈.
여기서 우왕좌왕할 타이밍을 뺏기면 안
예, 왼, 예, 예.
아,
되거든요.
봅니다.
섬광탄의 시간 너무 많이 뺏기고 있어요.
어, 예.
봅니다.
그 연막 많아요.
봅니다. 뭉쳐서
연막 많으니까 이쪽 라인으로 확 밀고 나가는 거 어떤가요?
아,
노린즈!
하필 누린즈 있는 곳이에요.
돌아요. 돌고 보는 거 좋은데요.
노린즈! 노린즈!
자, 자 이거 코앞에, 코앞에,
만나면 노린즈! 왼쪽! 왼쪽!
아, 누린즈 있어요.
코앞에, 코앞에, 코앞에.
아, 오히려 덫으로 들어가는
아, 이렇게 되면
아니, 예, 아니.
티원입니다.
두 명인데 노린즈를, 아, 결국은
아,
데이트레이드 게이밍.
데이트레이드 게이밍.
아니, 예.
아, 이거는 아, 네.
아, 이거는 너무 아쉬운데요. 아.